자, 역함수의 네 번째 성질까지 얘기하고 역함수의 그래프 또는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내용에 대한 얘기를 진행해 봅시다. 자, 네 번째 성질. 합성함수와 같이 연계되는 역함수의 성질 중에 하나야. 자, F하고 G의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그럼 F하고 G가 모두 일 대일 대응이란 얘기네. 그럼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 얘가 존재한다는 것은 똑같은 말이야. F와 G의 합성함수를 하더라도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돼버려. F가 일 대일 대응, G가 일 대일 대응, 합성해도 일 대일 대응. 됐어요? 됐어. 그럼 일 대일 대응이니까 역함수가 존재하겠네. 똑같은 말이라는 거 기억해도 일 대일 대응끼리 합성하면 일 대일 대응 나온다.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끼리 합성하면 역함수가 존재하는 함수가 된다. 됐니? 이게 먼저고, 그러면 역함수의 성질은 지금 합성함수하고 같이 있는 얘가 누구니? 라는 게 역함수 성질이야. 자, 이거는 얘는 어떤 함수가 먼저 적용이 돼? G가 먼저 적용되고 F가 나중에 적용되지. G가 먼저 갔다가 F가 나중에 오잖아. 그럼 거꾸로 가면 뭐부터가? F 역함수부터 대응돼야 되지 않아? G 역함수가 나중에 대응되지 않아? 이해되니? 그럼 먼저 되는 함수가 뒤로 가지? 무슨 말이야? F 역함수가 뒤로 빠져. 합성되고 G 역함수가 앞으로 빠져. 그래서 합성함수에서의 역함수는 기호를 분배하면 순서가 뒤집힌다. 됐니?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순서가 뒤집힌다.
에프지에이치 세 개 다 일 대일 대응일 때 역함수가 존재할 거고요. 그럼 역함수를 분배하면 어떻게 된다고? 순서가 뒤집힌다. 얘가 맨 앞으로, G가 가운데로, F가 맨 뒤로, 역함수, 역함수, 역함수.
선생님, 근데 그 사 번에 F inverse, 아, inverse 한 다음에 컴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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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역함수. 컴마. 컴마. F 역함수와 G 역함수가 모두 존재한다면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끼리는 합성해도 역함수가 존재한다. 됐어요? 응. 자, 정의역이 영 이상 오 이하고요. 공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얘기하자. 에프엑스가 이엑스 제곱이야. 그럼 영에서 일, 영에서 오까지 대응을 시키면 그래프가 여기 오른쪽만 남는 거 맞아 안 맞아? 아래로 볼록 중에서. 그럼 얘는 치역이 얘랑 다른 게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공역하고 치역이 같아야지 역함수가 존재해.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공역을 R로 보지 말고 이렇게 보자. 그냥 함수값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뭐가 돼? 얘는 일 대일 대응이 돼버려. 맞아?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겠지? 괜찮니? 자, 지엑스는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사. 일 차 함수는 무조건 그냥 대부분 일 대일 대응이 돼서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
괜히 복잡하게 보이지? 자, 뭐부터 해? 얘부터 처리되는 거야. 잉? 그럼 순서 바뀌는 거 맞아? G가 앞으로 빠지고 F가 뒤로 빠지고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지? F의 역함수는 역함수지? 됐어, 안 됐어? 앞뒤에 붙어있는 것들 연결시켜. 에프지 inverse, F inverse. 됐나요? 자, G inverse와 G가 연결이 됐어. 무슨 함수 된다고? 항등함수 된다고. 그럼 얘가 I로 바뀌는 거야. F inverse하고 F inverse가 연결이 됐어. 아, 이거는 더 이상 계산이 안 돼, 일단. 자, 항등함수는 어떤 함수와 합성을 하든 그 함수가 되도록 하는 함수야. 그럼 이 앞에 거랑 합성을 하면 뭐가 되는 거야? 그냥 F만 남는다는 얘기네. 맞아, 안 맞아? F만 남는다. 자, 그럼 이제 얘가 뭐가 됐어? F 합성함수, F 역함수, 합성함수, F 역함수가 됐고 사가 됐네. 여기까지 됐니? 그럼 다시 또 얘가 뭐가 돼? F랑 F 역함수가 합성되어 있으니까 항등함수가 되죠? 그럼 얘가 다시 I라는 항등함수가 되고요. I라는 항등함수는 다른 함수와 합성을 하면 다른 함수가 되는 거지. 그럼 얘만 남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얘는 뭐 묻고 있는 거랑 똑같아? F 역함수의 사가 얼마니? 라고 묻고 있는 거랑 똑같아. 됐어. 그럼 F 역함수의 사 구할 때는 역대응 관계에 의해서 얘를 A라고 놓고 구한다고 그랬지? 제일 처음에 한 거다. 그럼 F A가 사가 되는, 맞아 안 맞아? F A가 이 에이 제곱인데요. 사가 되는 A 값을 골라낼 건데 그 A는 X 값이니까 영에서 오까지만 가능해. 그럼 A제곱이 이가 되고요. 뿔마 루트인데 뭐만 가능하다고? 영에서 오까지만 가능하다고. 루트 이만 되겠네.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 답은 루트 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니야. 그냥 처음 보니까는 헷갈리는 거지? 별거 아닙니다.
I가 다른 함수를 만나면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자신 되는 거라니까. F 합성함수 I는 F야. I 합성함수 F도 F야. I가 뭐니까? 자기 자신으로 대응되게 하는 함수니까. 그러니까 합성해봤자 그냥 곱셈에서는 일 역할, 덧셈에서는 영의 역할을 하는 게 합성함수에서의 I 역할이야. 이해되니?
근데 그러면 저 그냥 에프 사 된 거 아니에요?
응?
응? I랑 그 함수 만나면 역함수 된 거, 역함수 된다 하지 않았어요?
응, 얘랑 얘랑 만나면 얘가 된다니까?
뭐 F 아 그냥 역함수 된 게 그냥 그 마이너스 일 그런 게
그냥 자기 자신이라고. 얘, 얘 된다고.
네.
I는 합성해주나 마나한 함수라고. 삼 더하기 영은 삼이잖아. F 합성 I는 F라니까. 삼 곱하기 일은 삼이잖아. F 합성 I는 F라니까. 일 곱하기 삼도 삼이잖아. I 합성 F도 F라니까. 됐어? I라는 항등함수는 합성 하나 마나한 함수라고 생각해도 돼. 근데 저 항등함수라는 개념이 되게 중요한 개념이라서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돼서 그래. 여기까지 되셨나? 자, 역함수의 성질을 알아봤어. 그러면 역함수를 실제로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자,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진행해보자. 자, F가 X에서 Y로 대응되고요. F가 일 대일 대응이야. 그럼 무슨 함수가 존재한다고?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맞지? 뭐 특별한 거 아니니까 그냥 보시면 돼. 이 내용은 특별한 건 아니라서. 자, 일 대일 대응 맞죠? 자, F 역함수 구해봐.
F 역함수 누구야?
F Y는 X.
F 역함수는 어디에서 어디로 간다고?
Y에서 X.
어, Y에서 X로 간다고. 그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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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E F T H
H
누구?
A
A B C D
자, E는 누구 선택해?
A
F는?
T
G는?
B.
P.
H는? 역함수 구한 거라고 이게. 이거는 그냥 대응관계를 통해서 역함수를 구한 거지. 맞아 안 맞아? 이런 문제가 나올까 안 나올까? 굳이 낼 이유가 없겠지. 이해됐어? 그렇다고 해서 역함수 구하는 내용이 이게 아닌 건 아닌 거다. 이것도 맞는 거다. 그지? 자, 두 번째 내용이야. F라는 함수가 실수집합에서 실수집합으로 대응되는 일 대일 대응함수가 됐습니다. 그랬을 때 F의 역함수는 누구냐? 이게 일반적인 이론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얘를 나타내는 함수 관계식이 존재를 하게 될 건데 그 식을 일반적으로 y는 에프엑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됐나요? 그럼 이제 x와 y에 대한 관계식이 나오겠지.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하면 역함수가 되느냐라는 질문이야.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뭘 하게 되느냐? 정의역과 공역이 위치 교환이 일어나. 맞지? 근데 일반적으로 정의역은 x라고 보고 공역은 y라고 표시합니다. 맞죠? 그래서 보이는 모든 x는 y로 바꿔준다. Y는 x로 바꾼다가 첫 번째. 자, 그럼 식이 뭐로 바뀌어? 요 식이 어떻게 바뀌어?
뭐는?
Y는
Y는
아니지.
X는
F는
아니지.
Y 대신
y는 뭐로 바꾼다고?
X로.
x로 바꿔 써준다고.
X는
그래, x는 f 괄호 y가 될 거 아니냐 이거야.
에프와이.
X 대신에 y, y 대신에 x로 바꿔 써준다고. 그 후에 두 번째로 이 식을 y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해주면 돼. 방금 찾은 x equal fy를 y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식이 어떻게 나오겠어? y는 x에 대한 식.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식이 y는 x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질 거 아니냐 이거지. 맞아, 안 맞아? 이 식을 뭐라고 쓰자? F 역함수 x라고 표현하자. 이거라 하자. 이게 끝. 이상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지? 별거 아니야 실제로는. 근데 이게 복잡해지면은 헷갈리겠지. 자, 에프엑스가 오엑스 마이너스 사야. 기본적으로 일 차 함수는 웬만하면 다 일 대일 대응이 돼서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어. 자, 얘는 뭐하고 같은 거였어? Y. 맞아, 안 맞아? 얘는 y를 나타내는 표현이야. 역함수 한번 구해보자고. 그럼 이 식이 먼저 어떻게 쓰여져 있어야 돼? 이렇게 써 있는 걸로 보여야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y는 x로 x는 y로 바꿔 써준 다음에 y는 x로 x는 y로 바꿔 써준 다음에 됐어? 그럼 이게 x는 f inverse fy가 된 거지. x는 fy, x는 fy. 됐어? 그럼 이 식을 어떻게 한다고? y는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준다고. 그럼 식 정리만 해주면 되겠네? 맞아, 안 맞아? 양변에 사 더하고 오로 나누면 된다. 그럼 y는 오분의 일 x 더하기 오분의 사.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식을 뭐라고 부른다고? F inverse x라고 부른다고. 이해됐어? 그럼 이 식이 f inverse x야. 따라서 f inverse x, f 역함수 x는 뭐라고 되는 거야? 오분의 일 x 더하기 오분의 사. 그래서 역함수가 완성이 되는 거야. 됐니? 왜들 그래? 점심 먹어서 그러지? 그지? 슬슬 졸릴 때 됐잖아. 그런 거잖아. 그지? 응. 특별한 거 아니에요. 근데 좀 복잡한 걸 보면은 어, 좀 헷갈리기는 해. 그럼 뭐 해야 돼? 연습. 됐어. 이거는 식을 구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야. 자, 정리해 두시고요. 그거 하고 나서 잠깐 다른 얘기로 여기에 관련돼서 좀 다른 예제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